말벌집을 오늘 땄는데 여기 집 안에 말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으니까 따지 않았을까요?
예, 말벌이 들어있으면 무서워서 못 딸 건데 지금 이제 겨울에는 말벌들이 다 추위를 견딜 수 없으니까 죽고 여왕 말벌만 나무 속으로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빈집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자, 이거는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말벌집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글쎄요.
글쎄요.
색깔이 이거는 뭐야? 카라멜 마키아토를 먹고 똥 싼 것 같아요.
우와, 정말 너무 예쁘다 색깔이.
우와. 그런 것 같다. 그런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색깔이 하나하나 다 무지개처럼 무슨 지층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무엇으로 만들었을지 한번 만져봅시다.
네.
느낌은?
부드러워요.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해요.
책
가벼워.
종이 같아요.
완전 가벼워요.
하나를 띄워볼게요. 어머!
우와.
오! 물결 무늬가 있어요. 어?
느낌이 어때요?
굉장히 얇고 가벼워요. 아주 얇은 종이 같아요. 우주에서 떨어진 거 아닐까요?
커다란 지구 같아요.
화성 같아요, 화성.
세상에.
야, 외계인 머리 같아.
어, 외계인 머리 같아요.
맞아, 맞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자, 입구가 있고 맨 처음에 만들었던 시초를 했던 기둥도 있어요.
하려면 입구가 필요한데.
이쪽에.
어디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가 기둥이에요. 요 가운데 하얀 거 여기 기둥이에요.
오.
집들이 있고 거기는 이제 아가들을 키우는 애벌레 방이에요. 말벌들이 그 말벌 집 하나하나는 육각형으로 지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육각형으로 지을 수 있는데 그 앞모양은 이렇게 아주 좋은 육각형.
우와.
바스락바스락하죠.